대표님, 취업할 때 회사가 실제로 무엇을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으세요?
작은 기업하고 연봉을 많이 줄 수 있는 대기업하고 완전히 달라요. 작은 기업은 양심이 있어요. <laughs> 연봉은 고연봉대로 못 주니까 일도 막 이렇게 힘든 일, 그리고 뭐 기술을 요구하거나 무슨 경험이나 스펙, 이래 뭐 영어를 해야 된다거나 뭐 제 외국어를 해야 되거나 이런 어려운 일을 애초에 바라지 않아요. 정말 단순 반복하거나 그냥 이제 크게 어렵지 않아도 가르쳐줘서 열심히 할 수 있는 사람, 그걸 첫 번째 위주로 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회사랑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애를 봐요. 근데 이제 대기업은 달라요. 줄 수 있는 연봉 틀 자체도 다 다르고 지원자도 너무 많아요. 그렇다 보니까 굳이 지원자가 많다 보니까 가려요. 얘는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, 이래서 안 돼, 저래서 안 돼. 스펙 좋은 애로 기왕이면 같은 돈 주고 쓰는데. 그래서 연봉을 얼마만큼에 따라서 그게 전혀 다르다라고 그렇게 좀 쉽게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.